자, 일단은 이제 첫 번째 경기 팰리스 대 이제 루턴타운. 자, 일단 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올리세, 그리고 두쿠레, 그리고 지금 게히가 결장 중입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좀 어느 정도 좀 주축 선수들의 결장이 많은 그런 팰리스긴 하지만 그래도 에제가 완전히 좀 복귀한 그런 상황은 팰리스한테는 굉장히 좀 호재다, 이렇게 좀 말씀드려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루턴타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핵심 공격수인 아데바요가 여전히 지금 결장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주전 수비수 2명, 그리고 좀 미드필더 1명이 지금 결장 중이에요. 그만큼 뭐 이제 루턴타운 또한 어느 정도 좀 선수에서의 그런 결장이 많다, 이렇게 말씀드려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이제 좀 양 팀의 결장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드려봤고, 자, 일단 이제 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글라스너 감독이 부임한 이후 이제 이전보다 경기력이 좀 개선된 모습을 보였지만 직전 경기 토트넘 상대로 원정에서 역전패를 당하며 아직까지 원정 경기력은 그리 좋지 못한 상태예요. 자, 그래도 이제 이번에는 홈에서 경기를 좀 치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좋은 경기력을 기대해볼 만하지 않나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원정팀 루턴타운은 더 지금 안 좋죠. 네, 현재 지금 5연패 중으로 하락세를 타고 있고, 그리고 최근 매경기 멀티 실점 이상을 기록하며 현재 수비 밸런스가 완전히 무너진 상태입니다. 그렇죠. 게다가 이제 뭐 지금 루턴타운 같은 경우에는 수비 전환이 좀 많이 느리다 보니까 굉장히 좀 역습에 취약한 모습 보이고, 그리고 수비 뒷공간 또한 잘 뚫리면서 현재 계속해서 좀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최근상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일단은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일단 홈팀이 좀 팰리스가 주도권을 가지며 좀 안정적으로 좀 경기를 풀어갈 것으로 봐요. 자, 그리고 이제 뭐 반면에 뭐 이제 루턴타운 같은 경우에는 좀 공을 소유하면 좀 점유하기보다는 바로 좀 한 번에 올라와 좀 공격을 펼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좀 어느 정도 좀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다소 좀 안전하게 이렇게 좀 풀어가면서 경기를 좀 운영하는데 반면 루턴타운은 좀 더 공격적으로 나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려봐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이제 루턴타운이 좀 공격적으로 나서게 되면은 팰리스 역시 좀 루턴타운의 그런 수비 뒷공간을 더 공략하기 쉽기 때문에 충분히 좀 팰리스 역시도 이제 득점 기회를 많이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경기 양상까지 이제 말씀드려봤네요. 자, 현재 뭐 지금 흐름, 경기력 모두 지금 팰리스가 더 나은 상황이고, 그리고 홈 크리스탈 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루턴타운에 비해서는 훨씬 더 밸런스가 잘 잡혀있기 때문에 솔직히 이런 점을 좀 종합해서 보면은 이번 경기는 그래도 팰리스가 홈에서 좋은 결과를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팰리스 사이드 보는 경기 이렇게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크리스탈 팰리스 승. 그리고 언오버는 요거는 오버사이드 보는 경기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이제 팰리스와 루턴타운 경기가 마무리되었고, 그 다음에 울버햄튼 대 이제 풀럼 경기. 자, 일단 이제 울버햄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황희찬 선수와 이제 지금 쿠냐가 결장 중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수비수인 도슨이 결장 의심인 상황이에요. 자, 아무튼 이렇게 울버햄튼의 결장자에서 말씀드려봤고, 그리고 이제 풀럼 같은 경우는 뭐 여전히 지금 라울 히메네스가 결장 중인 상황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이제 좀 양 팀의 결장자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네요. 자, 일단 이제 울버햄튼 같은 경우에는 3연승을 거두다가 이제 직전 경기 뉴캐슬 상대로 3대0 대패를 하면서 연승 흐름이 이제 끊겼습니다. 네. 일단은 이제 직전 뉴캐슬전에서는 황희찬 선수와 주안 고메스가 좀 빠졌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네투에 대한 좀 의존도가 높아졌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좀 전반전에는 공격이 많이 단조로웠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려봅니다. 네. 게다가 이제 네투 같은 경우에도 좀 부상 이슈 때문에 후반전에 좀 바로 교체가 되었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직전 경기 울버햄튼은 저 뉴캐슬한테 굉장히 좀 그냥 좀 두드려 맞고 그냥 끝이 났다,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정팀 풀럼 같은 경우에는 최근 맨유에 이어 이제 브라이튼까지 꺾으며 좋은 폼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 다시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보노보노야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보노보노님 별풍선 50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네. 일단 오늘 해외 축구랑 미국 축구에 대한 조합 및 추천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네. 방금 보내드렸으니까 쪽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다시 한번 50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보노보노님. 자, 아무튼 뭐 이제 풀럼 같은 경우는 최근 뭐 맨유, 브라이튼 이제 연달아 꺾었고, 심지어 이제 뭐 직전 경기 브라이튼 상대로는 이제 3대0 대승을 좀 거뒀죠. 네. 그만큼 계속해서 상세 타고 있는 그런 풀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최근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드려봤네요.
자, 일단 이제 현재 지금 울버햄튼이 좀 라인업이 온전치가 못하죠. 네, 왜냐면 이제 공격진들은 좀 부상 이슈로 인해 어느 정도 이제 결장이 있고, 그리고 특히 이제 네투 같은 경우에도 직전 뉴캐슬전에서 부상 이슈로 인해 교체가 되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좀 출전한다고 해도 제 컨디션이 아닐 가능성을 좀 염두에 둬야 합니다. 자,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 좀 부상자 변동이나 좀 컨디션적으로 좋지 못한 그런 울버햄튼이 현재 기세가 좋은 풀럼 상대로 좋은 경기력을 보이기는 다소 어려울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자, 그리고 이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또 상대 전적을 봤을 때도 이제 최근 3경기 기준 1승 2무로 이제 풀럼이 많이 우세했다 보니까 이런 약간 상성적인 면까지 고려하면은 그래도 요거는 풀럼 사이드로 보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저는 요거는 분석 결과로 봤을 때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요거는 풀럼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풀럼 프렌승 보는 경기. 그리고 요거는 고배당으로 도전하실 분들은 무승부 도전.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언더 사이드 보는 경기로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풀럼 프렌승, 그리고 고배당 무승부, 그리고 언오버는 언더 보는 경기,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각판님. 네. 자, 아무튼 이제 자, 이렇게 이제 풀럼 대 울버햄튼까지 마무리했고, 그 다음에 이제 카디스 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자, 카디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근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그리즈만이 결장 중인 상황이에요. 자, 이렇게 좀 양 팀의 결장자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일단 이제 카디스 현재 너무 흐름이 안 좋죠. 일단은 3달 넘게 지금 승이 없는 상태로 경기력이 많이 좋지 못하고, 그리고 현재 지금 강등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최근 뭐 카디스의 그런 경기를 봤을 때,
각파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각판님도 별풍선 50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네, 일단 바로 조합이랑 추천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아, 네. 방금 이제 해외 축구와 이제 미국 축구에 대한 조합본 및 추천표 보내드렸으니까 쪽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아, 다시 한번 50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각판님. 자, 그래서 뭐 최근 좀 카디스의 경기를 봤을 때 좀 주도하는 경기가 거의 없고, 그리고 이기고 있어도 쉽게 실점을 하면서 리드를 좀 잘 지키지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공수 밸런스 또한 많이 안 좋다 보니까 현재 뭐 3달 넘게 승이 없다, 이렇게 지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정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같은 경우에는 최근 계속해서 승이 없다가 이제 직전 경기 베티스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서 어느 정도 흐름 전환에 성공을 했어요. 게다가 이제 뭐 직전 이제 베티스전에서는 많은 득점 기회를 만들면서 최근 경기 중 가장 좀 좋은 경기력을 보인 그런 아틀레티코 마드리다, 이렇게 지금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일단은 지금 전반적으로 뭐 아직까지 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물론 뭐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 좋은 경기력을 좀 보였다고 하지만 뭐 폼이 지금 완전히 올라오진 않았다고 봐요. 네. 자, 다만 뭐 그렇다고 해도 현재 뭐 카디스보다는 대체적으로 좀 전체 경기력이 좀 좋고, 그리고 좀 공수 방면에서도 더 뛰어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일단 뭐 공격 전개도 당연히 지금 뭐 카디스보다 더 좋고, 그리고 좀 수비도 카디스에 비해서는 나은 상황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려 봐요. 그렇죠. 자, 물론 뭐 이제 이런 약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긴 하지만 한 가지 좀 고려 사항이 있죠. 네. 왜냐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뭐 최근 원정에서 거의 뭐 승이 없을 정도로 원정 경기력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어느 정도 좀 원정에서의 이슈가 있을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그렇죠? 게다가 뭐 현재 지금 5경기 연속 원정에서 승이 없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이기 때문에 여전히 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그런 원정은 좀 불안 요소가 있다, 이렇게도 말씀드려봅니다. 자, 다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현재 그 이상으로 카디스의 상태가 너무 많이 안 좋다 보니까 그래도 요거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사이드를 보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아이고, 아재님 반갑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는 분석 결과 봤을 때는 그래도 승패를 본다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승 보는 경기, 그리고 요거는 고배당으로는 네, 햄무 도전 경기, 네, 이렇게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승 고배당 햄무로 네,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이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경기까지 마무리됐고, 그 다음에 이제 분데스리가 경기 라이프치히 대 다름슈타트. 자, 일단 라이프치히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한 명이 결장, 그리고 다름슈타트는 주전 수비수 1명, 그리고 지금 미드필더 2명이 좀 결장 중이에요. 그러니까 좀 여전히 좀 전력 누수가 어느 정도 있는 그런 다름슈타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제 라이프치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챔피언스 리그 16강전에서 레알 마드리드 상대로 이제 비록 좀 떨어지긴 했지만 굉장히 좀 좋은 경기력을 좀 보였어요. 네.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 레알 마드리드 홈에서 무승부를 거두며 좀 저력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결과적으로 라이프치히가 이제 챔스에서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1, 2차전 모두 레알 마드리드보다 훨씬 더 위협적인 찬스를 많이 만들면서 좀 좋은 경기력을 보였다, 이렇게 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무튼 좀 이제 챔스가 끝나고 바로 이제 홈으로 돌아와 경기를 치르는 그런 라이프치히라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다름슈타트는 이제 직전 경기 아우크스부르크 상대로 홈에서 6대0 대패를 당하면서 최악의 경기력을 좀 보였어요. 네. 그리고 현재 지금 4달 넘게 좀 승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리그 꼴찌로 지금 분위기나 경기력 지금 모두 안 좋은 그런 다름슈타트라고 볼 수 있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좀 최근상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일단 경기 양상을 좀 간략하게나마 봤을 때 홈에서 라이프치히가 좀 주도권을 가지며 전반적으로 좀 경기를 운영할 것으로 봐요. 그렇죠? 그리고 여전히 라이프치히 같은 경우에는 좀 침투나 이런 좀 cutback과 같은 그런 좀 공격 패턴들이 굉장히 좀 다양하기 때문에 이런 좀 패턴을 통해 다름슈타트의 좀 그런 헐거운 수비를 어느 정도 공략할 것으로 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그냥 홈에서 라이프치히가 좀 점유를 높게 가져가면서 좀 경기를 좀 편하게 운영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려봐요. 자, 물론 이제 라이프치히가 최근 챔피언스 리그 경기 때문에 이제 스페인 원정을 갔다와 체력적으로는 좀 다름슈타트에 비해 열세일 수 있다고 봐요. 다만 근데 지금 그 부분을 좀 제외하면은 전부 지금 라이프치히가 우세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체력 이슈를 감안해도 그래도 라이프치히 사이드를 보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분석 결과로 봤을 때 그래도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라이프치히 사이드 보는 경기. 네, 요거는 1엔디 기준 마이너스까지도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라이프치히 승에 마이너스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고 그 다음 이제 아우크스부르크 대 하이덴하임. 자, 일단 아우크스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한 명이 결장. 그리고 하이덴하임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 자, 이렇게 양 팀의 결장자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고, 자, 일단 아우크스부르크 이제 현재 2연승 중으로 상승세를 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직전 경기 다름슈타트 상대로 무려 6골을 넣으면서 이제 6대0 대승을 거뒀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동안 좀 공격이 좋지 못한 그런 좀 시기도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 다시 공격이 살아난 그런 아우크스부르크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또 공격 흐름도 좋은 그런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그리고 이제 원정팀 하이덴하임 같은 경우에는 최근 3경기 기준 1무 2패로 다소 흐름이 좋지 못하고, 그리고 긴 무패행진을 이어갔을 때랑은 달리 현재는 좀 어느 정도 모멘텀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이제 말씀드려보네요.
자, 일단 이 경기도 좀 간략하게나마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일단 양팀 다 이제 전진성이 좋고, 그리고 지금 뭐 공격 흐름 또한 좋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공격적이면서 좀 템포 빠른 경기로 흘러갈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게다가 이제 양팀 다 좀 역습 전개가 좋기 때문에 한 번에 좀 치고 올라오는 그림이 좀 많이 보일 수 있다고 봐요. 네. 그만큼 좀 어느 정도 좀 공격적으로 흘러갈 수 있는 경기다, 이렇게 말씀드려봅니다.
글로벌 호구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글로벌님 별풍선 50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네. 일단 바로 이제 조합이랑 추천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아이고, 네. 방금 이제 조합이랑 추천표 보내드렸으니까 쪽지 확인해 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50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글로벌님. 자, 네. 아무튼 이제 뭐 어느 정도 좀 공격적인 경기 양상으로 흘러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려보고, 자, 그래도 뭐 최근 분위기나 경기력은 아무래도 아우크스부르크가 더 낫다 보니까 좀 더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팀은 아우크스부르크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러니까 약간 좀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 그래도 뭐 승패로 접근한다고 하면은 저는 이건 아우크스부르크 사이드 보는 경기. 네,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네, 오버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충분히 좀 다득점으로 흘러갈 만한 경기이기 때문에 이거는 오버까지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이렇게 이제 아우크스부르크와 하이덴하임 경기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랑스 대 브레스트. 자, 일단 랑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수비수 1명, 그리고 공격수 1명이 결장. 그리고 브레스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양 팀의 결장자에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고, 자, 일단 이제 랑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 계속해서 승이 없다가 이제 직전 경기 리옹 상대로 원정에서 3대0 대승을 거두면서 좀 흐름 전환에 성공을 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브레스트 역시 현재 지금 3연승 중으로 상승을 타고 있고 현재 지금 리그 2위에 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이번 시즌 브레스트를 좀 평가하면은 굉장히 공수 밸런스가 좋고 그리고 안정적인 경기력을 좀 선보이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좀 기대 이상의 지금 성적을 내고 있는 그런 브레스트다, 이렇게 지금 평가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일단 뭐 전반적으로 랑스가 좀 최근 템포를 끌어올리면서 좋은 공격 전개를 선보이고 있고, 그리고 득점 기회도 많이 만들긴 하지만 그게 현재 지금 수비가 견고한 브레스트 상대로도 공격이 잘 통할지는 다 좀 장담하기 어렵지 않나 싶어요. 왜냐면 이제 브레스트 같은 경우에는 뭐 기본적으로 수비진들도 발이 빠르고, 그리고 라인 조율이나 이제 수비 리커버리도 뛰어나기 때문에 랑스 입장에서는 이전 경기들에 비해 좀 공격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다고 봐요. 그렇죠? 게다가 이제 뭐 현재 뭐 브레스트가 지금 3경기 연속 뭐 클린 시트를 좀 기록 중으로 여전히 지금 수비가 좀 견고하기 때문에 최근 좀 공격 흐름이 좋은 랑스긴 하지만 이번 경기는 다소 좀 공격에서 고전할 가능성은 염두에 둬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려 봅니다. 그렇죠? 자, 물론 뭐 이제 양 팀 다 뭐 공격은 좋긴 하지만 아무래도 좀 수비에서는 현재 뭐 랑스보다는 브레스트가 더 안정적이기 때문에 이런 약간 수비적인 부분까지 고려하면은 이거는 원정이라 해도 그래도 브레스트 사이드를 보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저도 요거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브레스트 사이드 보는 경기, 그리고 요거는 고배당으로는 무승부 도전, 요 정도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브레스트 프렌승에 이제 고배당 무승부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이제 랑스 대 브레스트 경기까지 마무리가 되었고, 다음에 챔피언십 경기 노리치 시티 대 이제 로더럼 유나이티드. 자, 일단 노리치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1명, 그리고 지금 윙어 지금 2명이 결장 중이에요. 그렇죠? 특히 이제 또 뭐 팀 내 득점 1위 윙어인 조나단 로와 이제 직접 미들즈브러전에서 이제 퇴장당한 사인스가 지금 결장 중인 그런 노리치다. 네, 그렇다니까 어느 정도 좀 공격에서는 전력 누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려봐요. 자, 그리고 로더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는 지금 주전 수비수 2명이 결장 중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좀 기존 수비 전력들도 어느 정도 좀 결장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뭐 로더럼의 그런 수비 depth는 많이 얇은 편이다. 이렇게도 말씀드려봐요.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결장자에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일단 이제 노리치 시티 같은 경우에는 긴 무패 행진을 이어가다가 이제 직전 경기 미들즈브러 상대로 아쉽게 패배를 하면서 무패 행진을 좀 마감했어요. 네. 일단 뭐 이제 직접 뭐 미들즈브러와의 경기를 좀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리면 전반 초반에는 이제 노리치가 뭐 선취골을 넣으면서 많이 앞섰습니다. 네. 다만 이제 사인스가 무리한 태클을 하면서 좀 퇴장을 당해 이제 노리치가 좀 수적 열세에 놓였고, 결국 이제 미들즈브러가 역전승을 좀 거두게 되었죠.
그렇죠? 그래서 뭐 약간 좀 이런 식으로 좀 경기에 대해서 좀 프리뷰를 해봤는데, 이거를 좀 약간 달리 좀 생각을 해보면은 결국엔 좀 퇴장만 아니었으면은 충분히 좀 좋은 결과를 만들 수도 있었던 그런 노리치 시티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래서 확실히 좀 직전 경기에서의 좀 퇴장 때문에 아쉬운 결과를 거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로더럼 유나이티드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제 코번트리 상대로 원정에서 5대0 대패를 당하며 수비가 무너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강등이 거의 확정인 상황이라고도 볼 수 있죠. 자, 아무튼 사실상 뭐 이제 남은 경기들이 거의 의미가 없는 그런 로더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좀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려봤고, 이 경기도 이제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일단 뭐 로더럼 같은 경우에는 원정 수비가 지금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좀 노리치의 공격을 막는데 굉장히 좀 고전할 것으로 봐요. 그리고 특히 좀 측면이 자주 뚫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측면 수비가 좀 많이 취약한 그런 로더럼 유나이티드이기 때문에 확실히 좀 이번 경기 좀 측면에서 더 좀 뚫릴 만한 그런 좀 요소는 있다, 이렇게 말씀드려봐요. 자, 그러니까 그 노리치 입장에서는 솔직히 지금 이제 로우와 그리고 사인스가 결장 중인 게 조금은 아쉽다고 볼 수 있죠. 확실히 좀 아무튼 그렇다고 이제 볼 수가 있고, 그래도 뭐 이런 약간 좀 노리치의 결장이 있다고 해도 전체적으로 뭐 공격을 주도하면서 좀 쉽게 경기를 풀어갈 팀은 좀 노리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경기 양상까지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네요. 자, 그리고 이제 노리치 같은 경우에는 원정과 달리 홈에서는 5연승 중으로 극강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공격 또한 이제 원정보다 더 좋은 상태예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뭐 최근 흐름 경기력, 그리고 이제 양팀의 이런 좀 동기부여적인 면, 그리고 약간 좀 홈과 원정에서의 뭐 차이까지 다 고려를 하면은 요거는 그래도 뭐 노리치가 무난히 좀 좋은 결과를 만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노리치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노리치 시티 승 보는 경기, 그리고 1ND 기준은 요거는 마인승 보는 경기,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오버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노리치 시티 승, 마인승의 2.5 기준 오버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아재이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재님도 별풍선 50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네. 일단은 바로 이제 오늘 해외 축구와 미국 축구에 대한 조합 및 추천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아, 네. 이제 방금 보내드렸으니까 이제 쪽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이제 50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자, 아재님. 네. 그리고 이제 오늘 후원하신 분들께는 제가 내일 오후 경기 조합이랑 추천표까지 제공해 드리니까 그 점은 이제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튼 다시 한번 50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아재님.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우스햄튼 대 썬더랜드. 자, 일단 이제 사우스햄튼 같은 경우에는 주전 풀백 1명, 그리고 지금 윙어 1명이 결장 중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썬더랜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핵심 윙어인 지금 잭 클락이 결장 중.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지금 주전 수비수 1명, 공격수 1명이 결장 중입니다. 자, 그러니까 좀 전력 누수가 어느 정도 큰 그런 썬더랜드라고 볼 수 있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결장대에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일단 이제 사우스햄튼은 최근 좀 3연패를 거두면서 부진을 하다가 이제 직전 경기 이제 버밍엄 시티 상대로 간신히 승리를 거두면서 일단 연패는 끊었습니다. 네. 자, 그래도 뭐 여전히 지금 사우스햄튼 같은 경우에는 수비에서 좀 불안 요소도 있고, 그리고 전체적인 경기력도 좋다고 보기는 어려운 상황이다. 그러니까 확실히 좀 폼을 좀 다시 좀 끌어올릴 필요가 있는 그런 사우스햄튼이라 볼 수 있네요. 자, 다만 근데 상대팀이 워낙 지금 더 안 좋아요. 네. 썬더랜드는 뭐 현재 지금 5연패 중이죠. 네. 그리고 좀 극심한 부진에 시달리고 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뭐 현재 경기력이 좀 좋지가 못합니다. 좀 아무래도 뭐 이제 썬더랜드 같은 경우에는 좀 공격의 핵심인 좀 잭클락이 없다 보니까 좀 공격에서 다소 좀 답답한 모습 보이고 있고, 그렇다고 수비도 좋은 편이 아니다 보니까 공수 방면에서 좀 애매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하다 보니까 뭐 최근 뭐 이러지도 뭐 저러지도 못하면서 좀 5연패를 지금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도 말씀드려 보네요. 자, 일단 뭐 전반적으로 양팀 다 볼 점유율을 기반으로 플레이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뭐 점유율은 비슷할 수 있지만 그래도 홈팀인 사우스햄튼이 좀 더 점유율이 우세할 것으로 봐요. 네. 그리고 현재 좀 양팀의 공격에서도 좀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공격에서 더 두각을 나타낼 팀 역시 사우스햄튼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쵸? 네, 왜냐하면 이제 사우스햄튼이 뭐 최근 성적이 안 좋긴 하지만 그래도 뭐 여전히 공격 전개는 좀 좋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뭐 썬더랜드 상대로 좀 득점 기회를 많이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자, 일단 뭐 현재 지금 긴 연패 중이고, 그리고 주요 선수들의 결장도 많은 그런 썬덜랜드를 볼만한 근거는 없다 보니까 그래도 이제 홈에서 사우스햄튼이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그죠. 게다가 이제 사우스햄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 경기에 한번 이제 취소가 돼가지고 좀 더 3일 정도 더 쉬고 경기를 뛰는 거기 때문에 컨디션적으로도 좀 사우스햄튼이 다소 좀 좋을 수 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약간 컨디션 부분까지 다 고려를 하면은 그래도 요거는 사우스햄튼 사이드로 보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는 분석 결과로 봤을 때 승패로 본다고 하면은 사우스햄튼 사이드 보는 경기, 그리고 어느 봐도 요거는 본다고 하면은 오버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2.5 기준 오버. 이렇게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외의 경기 이제 몇 경기 더 살펴보면은 일단은 이제 바이에른 뮌헨 대 이제 마인츠, 그리고 또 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뮌헨 승 보는 경기, 그리고 핸디로는 마인 승까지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칼리아리 대 이제 살레르니타나, 요거는 칼리아리 승, 그리고 어느 반은 언더로 접근하는 경기, 네, 이렇게 한번 가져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볼로냐 대 인터밀란, 요거는 이제 인터밀란 이제 햄무나 무승부 중에서 하나 골라가는 경기. 네, 안 그러면 뭐 어느 반은 굳이 본다고 하면 언더사이드로 접근 경기. 네, 이렇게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네, 요렇게까지 해서 이제 해외 축구 분석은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고, 저는 바로 이제 내일 아침에 있을 미국 축구 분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